하반기에 정부의 어떤 정책적인 변화가 특별하게 없다고 하면 삼천이백은 역사적인 고점 상황이거든요. 지수가. 이런 부분들이 반등하기에는 쉽지 않은 상황이다. 에이아이 섹터들은 굉장히 앞으로도 꾸준하게 성장성이 있기 때문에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브로드컴, 그리고 오라클, 팔란티어, 에이엠디 이런 기업들을 주가 조정할 때마다 아, 지속적으로 좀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상반기에 이제 주도적으로 어, 증시를 이끌었던 세 종목들이죠. 아, 조방원, 조선, 방산, 원전. 마지막으로 T 섹터를 좀 주목을 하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식초등학교 여러분, 오늘 출연을 하게 된 최고민수 작가입니다. 반갑습니다. 뭐 국내 주식도 있지만 미국 주식, 특히 에이아이 섹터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이 좀 필요하다라고 보고요. 아, 트럼프 대통령이 여러 가지 관세 정책을 하지만 자국의 반도체에 대해서는 상당히 우호적인 그런 정책들을 펼치고 있거든요. 물론 뭐, 아, 엔비디아, 에이엠디 등에 십오 퍼센트 세금을 내긴 했지만, 아, 이 중국과의 어떤 그런 무역 거래도 좀 터주고요. 아, 그래서, 어, 결국 미국의 에이아이 섹터가 두 파트로 나눠진다라고 보는데요. 하드웨어적인 측면에서는 아, 엔비디아, 브로드컴, 뭐 브로드컴 같은 경우는 에이식이라고 맞춤형 이제, 아, 이 지피유 관련 서비스를 하죠. 아, 또 소프트웨어 측면에서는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뭐 이런 기업들인데요. 특히 그 소프트웨어 측면에서 그동안 이제 퍼붓기만 했는데, 돈을 퍼붓기만 했는데 드디어 이제 실적이 나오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 긴 호흡으로 보면, 어, 에이아이 섹터들은 굉장히 앞으로도 꾸준하게 성장성이 있기 때문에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브로드컴, 그리고 오라클, 팔란티어, 에이엠디 이런 기업들을 아, 그러니까 주가 조정할 때마다 아, 지속적으로 좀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국내 이티에프 관련 이티에프도 있습니다. 타임폴리오 글로벌 에이아이 인공지능 액티브 이티에프라고요. 이게 주로 이제 에이아이 글로벌 섹터의 아, 기업들을 많이 담고 있고 올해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이런 이티에프나, 아, 에이아이 섹터들을 좀 주목하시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아, 정부가 이제 민생 소비를 활성화하면서 소비 쿠폰을 지금 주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뭐, 아, 의식 소비, 뭐 음식료라든지요. 그리고 또, 아, 정부가 중국인 단체 관광객 무비자 입국을 내년 유월 말까지 한시적으로 허용을 했거든요. 또 뭐 그때 가서 연장될 수도 있고요. 그러면서 면세 화-, 화장품, 카지노 이런 섹터들, 물론 화장품 최근 실적이 좀 발표가 안 좋긴 했습니다만, 아, 정부가 이제 중국인 이 관광객들을 받으면서 이런 뭐 면세라든지 카지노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관심을 좀, 어, 받을 것 같고요. 트럼프 대통령이 노벨 평화상 기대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혹시, 어, 대북 관련해서 어떤 제스처가 나온다면 테마적으로 대북 관련 이슈들도 좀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아, 상반기에 이제 주도적으로 어, 증시를 이끌었던 세 종목들이죠. 아, 조방원, 조선, 방산, 원전. 특히 조선 같은 경우는 아, 우리가 마스가라고 하죠. 미국 조선업을 다시 위대하게. 뭐 그래서 Make America Shipbuilding Great Again. 뭐 그, 그 약자인데요. 이게 이제 그 이번에 관세 협상을 통해서 삼천오백억 달러 규모의 대미 투자 패키지를 발표를 했는데요. 이 중에 천오백억 달러, 한 이백팔조 정도가 조선업에 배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조선업은 기대의 조선에서 이제 실적의 조선으로 넘어가지 않겠느냐. 조선 삼 사 가동률도 백 퍼센트가 넘어갔고요. 아, 과거 이제 이천육 년에서 팔 년, 이때가 이제 조선업 부흥기였는데요. 그때 코스피에서 한 구 퍼센트 정도 시총을 차지했는데 현재 한 육 퍼센트 정도 되니까 그때 기준으로 하면 아직도 좀 더 가야 될 길이 있지 않을까. 특히 이번 관세 협상을 통해서 유럽, 한국, 일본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미국의 가스를 공급받기로 했는데요. 아, 이 가스를 공급을 받으려면 가스의 어떤 수송이 필요하고요. 아, 그래서 고부가치 배죠. 엘엔지선, 어, 이 개발도 좀 이루어져야 되고요. 이런 부분들이 어, 조선업의 장기적인, 물론 올해 많이 올라왔습니다만 실적 개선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다만 이제 노란 봉투법이라고요. 이게 노조법인데요. 원청의 사용자 책임을 이 확대하는 그런 노조법입니다. 이게 이제 하도급 구조가 많은 조선업에게는 악재가 될 수 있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선의 어떤 어, 실적 개선 이런 이슈들은 장기적으로 나쁘지 않지 않겠나. 다만 이제 어, 주가가 최근에 급등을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이제 어, 시장에 악재가 하나 나오면 이게 조정받을 유인들은 있거든요. 그렇게 이제 조정받을 때 뭐 저점 매수 기회로 삼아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방산은 상반기에 상당히 좋았습니다. 유럽, 중동이 국방비 증액도 하고요. 미국은 이제 유럽에 더 이상 우리가 과한 국방비 지원하는 건 좀 아닌 것 같다. 이러면서 이제 어, 자주국방의 의지들이 굉장히 많고 한국의 방산이 어떤 가능성을 보여줬는데요. 다만 이제 단기적으로 아, 우리 트럼프 대통령과 푸틴이 만납니다. 그래서 종전 가능성에 대해서 어, 회의를 하게 되는데요. 만약에 혹여라도 종전이 되고 하면 이게 하나의 그런 어떤 분위기죠. 그런 분위기가 좀 어, 꺾이면서 어, 방산에 대한 어떤 아, 각국의 조급증 이런 것들이 좀 delay 될 수는 있어서 그런 부분들을 일단 그 트럼프와 푸틴의 어떤 만남 이런 부분들을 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원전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이제 전기 먹는 하마라고 하잖아요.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이제 계속 들어서면서 미국에서 실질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 당장 노후화된 전력 그리고 어, 덜, 전력을 추가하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원자력 발전이 필요하고요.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이천삼십 년까지 열 개의 대형 원전을 착공을 하겠다. 그리고 현재의 원자력 발전 용량을 네 배 정도 이천오십 년까지 확대하겠다. 이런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어, 원전을 과연 미국 혼자 할 수 있는 거냐, 이런 이제 어, 뭐 의구심들이 있는데요. 결국은 어, 미국의 웨스팅하우스라는 기업이 독보적으로 할 텐데 웨스팅하우스 혼자 그걸 다 할 수는 없거든요. 과거에 이제 미국의 역사에 보면 어, 외국 기업에게 단독으로 원전을 맡기는 경우는 없었어요. 하지만 이제 웨스팅하우스의 어떤 인프라 안에 우리나라가 끼어들면서 이게 같이 성장하는, 최근 들어서 이제 그 한국 수력 원자력하고 웨스팅하우스하고 그, 어, 원자력 원천 기술에 대한 그 재판 한 이 년 정도 소송을 했었거든요. 그것도, 어, 한국 수력 원자력이 원만하게 이제 좀 합의를 하면서, 어, 이제 좀 하나의 그런, 어, value chain 안에 들어가면서 함께 같이 좀 해보자, 이런, 어, 분위기들이 지금 싹트고 있어서 결국, 어, 원전의 낙수 효과를 좀 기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K원전 팀코리아, 건설 시공은 현대건설, 수산인더스트리, 주기기나 터빈은 두산 에너빌리티, 그리고 설계 및 엔지니어링은 한전기술, 기자재 및 부품은 비에이치아이, 한전산업, 한전 케이피에스, 효성중공업, 일진파워, 대한전선, 그리고 중장비는 현대건설기계나 에이치디 현대인프라코어, 이런 기업들이 결국 원전의 아, 미국 원전 건설에 뭐 장기적인 낙수 효과를 보지 않겠느냐라고 생각이 들고요. 특히 그 두산 에너빌리티, 이 에스엠알이라고요. Small Modular Reactor의 약자인데요. 이게 이제 그 후쿠시마 원전 폭발 사고 이후에 이 원전의 안전성에 대한 그 고민들이 커졌고요. 그래서 소형, 일체형 소형 원전들을 모듈식으로 이렇게 꾸며서 아, 지진 등 외부 충격에 좀 강하게 그 반응을 하고요. 대형 원전 대비해서 초기 투자 비용도 적고, 그리고 소형으로 안전하다 보니까 도시 근교에도 원전을 만들 수 있고, 탄소 배출도 없다 보니까 친환경 전력 생산도 가능하고, 그래서 어, 앞으로의 그 미국의 어떤 원자력 건설은 실질적으로 이 에스엠알이 주도하지 않겠느냐라는 기대감도 있고요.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 에스엠알 매출이 이천이십육 년 한 이천억에서 삼천억 정도, 아, 이천이십칠 년 칠천억, 이천이십팔 년 일조 한 천사백억, 이천이십구 년은 이조 사천억, 그리고 이천삼십 년에는 삼조 삼천억 정도 기대를 하거든요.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의 지금 실적 자체가 한 십육조 정도 올해 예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이천삼십 년에 한 삼조 정도 더해지니까 상당히 두산에너빌리티 입장에서는 실적 개선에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아직 에스엠알 실적이 아직 나온 것도 아니거든요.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가 올해 뭐, 어, 꽤 많이 올랐습니다만 좀 뭐 단기간엔 뭐 조정을 할 수도 있지만 길게 본다면 원자력 부분도 실적 개선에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 이천억 달러 규모의 전략산업 투자 펀드를 조성하기로, 그러니까 삼천오백억 중에 천오백억 달러는 조선, 그리고 나머지 이천억 달러는 반도체, 원전, 이차전지, 바이오 섹터 등에 좀 중점을 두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원자력도 정부 입장에서 놓칠 수 없는 그런 하나의 글로벌 트렌드이기 때문에 뭐 앞으로 많은 그런 정책적인 지원도 있지 않을까라는 측면에서 상반기를 이끌었던 조방원도 계속 주목을 좀 할, 할 필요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K-뷰티 섹터를 좀 주목을 하고 싶습니다. 아, 어제 화장품주 실적 발표를 해서 화장품주가 되게 급락을 했는데요. 아, K-뷰티테크는 선방을 했어요. 그런 실적, 실적 발표에도 불구하고 아, K-뷰티테크, 클래시스, 휴젤, 파마리서치, 에이피알 이런 섹터들인데요. 아, 뭐 어제 뭐 화장품주 급락에도 선방, 주가 선방을 했고요. 아, 앞서 언급했듯이 외국인들이 이제 몰려옵니다. 중국인들이 몰려오는데, 아, 외국인들 의료 소비액 중에 한 오십육 퍼센트가 피부과 진료라고 해요. 그래서 이 피부과 앞으로 이 중국인 단체 관광객이 몰려오면 피부과 진료도 좀 늘어날 것 같고요. 그동안의 중국 의존도를 좀 탈피해서 미국이라든지 유럽, 중동, 판로 확대, 그리고, 어, 기존의 뭐 아모레퍼시픽이나 엘지 생활건강이 했던 오프라인 중심이 아니라 온라인 인싸들을 활용해서 다양한, 아, 다이렉트 마케팅도 하고요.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긍정적인 모멘텀을 줘서 클래시스, 휴젤, 파마리서치, 에이피알의 실적 개선세도 뚜렷해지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증권사의 목표 주가도 좀 올라가고 있고요. 뭐 클래시스, 파마리서치, 휴젤 이번에 실적 발표를 했는데 아, 일반적인 그 화장품주와 달리 실적 개선세가 이 분기에 다 이루어졌고요. 제일 주목할 기업은 에이피알이죠. 미용기기 브랜드 메디큐브 에이지알은 십삼 초마다 한 대씩 팔리는 그런 인기 제품입니다. 그래서 그동안 이제 피부과에 한 백만 원 넘게 피부과 진료를 하는데 에이피알 한 이삼십만 원대로 미용기기를 대중화했고요. 여성분들에게 선물해주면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피부 미용기기죠. 아, 실적이 이 분기 실적이 나왔는데, 아, 시장 기대치를 뛰어넘고요. 앞으로 실적 개선세가 뚜렷할 거다라는 기대감들이 있어요. 그래서 작년도에 매출액이 한 칠천이백억 정도 됐는데 올해가 일조 이천억, 내년이 일조 오천억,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은 거의 이조까지, 이조 원대까지, 어, 이 매출이 늘어날 걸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뭐 실적도 뭐 천억 단위로 이렇게 계속 영업이익도 늘어나는, 그래서 올해가 한 이천사백억, 내년이 삼천이백억, 그 다음에가 사천백억 이렇게 시장에서 예측을 하고 있어서요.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물론 올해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차익 실현 어떤 욕구도 있을 수 있습니다만 실적 개선 측면에서 이 K-뷰티 테크도 좀 주목을 해보면 좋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하반기에 정부의 어떤 정책적인 변화가 특별하게 없다고 하면 삼천이백은 역사적인 고점 상황이거든요. 지수가 아, 삼천이백 고점을 뚫으려면 결국은 어떤 정부의 정책적인 지원, 그리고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 어, 수주, 어, 이런 부분들이 좀 필요하고요. 어, 반대로 이제 그 미국 시장의 어떤 악재들, 경기 침체 우려감, 아, 스태그플레이션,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종합적으로 좀 버무려져서 좀 증시에 좀 영향을 줄 텐데, 저는 어, 뭐 크게 코스피 지수나 이런 부분들이 반등하기에는 쉽지 않은 상황이다. 이미 어, 짧은 기간에 뭐 지수가 상당히 많이 올라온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상황은 좀, 아, 불확실성에 있기 때문에 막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기보다는, 아, 좀 시장에 한번 출렁거림을 기다리면서 그때 한번, 아, 실적 개선세를 뚜렷한 그런 섹터들, 그리고 장기간 우상향하는 섹터들, 그리고 배당이 증가하는, 배당을 많이 주는 그런 섹터들을 좀, 아, 주목해서 투자하면 어떨까라는 그런 조언을 드립니다.